멋지고 에너지 넘치는 한국어 유튜브 홍보용 스크립트 2026 아우디 R8 한국어. 안녕하세요. AUTO CARS INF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슈퍼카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2026 아우디 R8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인트로부터 엔딩까지 영상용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자연스러운 멘트와 설명, 운전 소감까지 모두 담았어요. 시작할게요. 오프닝 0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CARS INFO입니다. 오늘은 아우디의 아이콘 2026 R8을 소개해드릴게요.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주행 느낌까지 놓치면 후회할 디테일만 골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소개 및 첫인상 0시 15분. 처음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압도하는 외관. 2026 R8은 전통적인 R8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 날카롭고 현대적인 디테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전면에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넓어진 에어 인테이크, 낮게 깔린 보닛이 달릴 준비되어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디자인 상세 0시 45분. 측면은 근육질의 라인과 공기역학적 요소가 조화롭게 섞여 있고 리어는 대형 디퓨저와 쌍배기 형태의 머플러, 그리고 통합형 리어 스포일러가 눈에 띕니다. 휠 디자인도 새롭게 손봤는데 공기 흐름을 고려한 스포크 형상이 고속에서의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Powertrain ampersand 성능 1시 20분. 핵심은 성능이죠. 2026 R8은 전통의 고회전나 혹은 twin turbo, 시장, 사양에 따라 다름 엔진 구성으로 강력한 출력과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은 슈퍼카 기준에서도 경쟁력 있는 수치. 반응이 빠른 dual 클러치 변속기와 사륜구동, 쿼트로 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노면에서도 강력한 주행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실제 수치와 trim별 옵션을 국가 사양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핸들링 ampersand 서스펜션 2시 코너에서는 놀랍도록 민첩합니다. 저중심 설계와 정교한 섀시 세팅 덕분에 스티어링 응답성이 탁월하고 가속 시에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트랙 모드로 전환하면 더 단단한 서스펜션 세팅과 직관적인 제어가 가능해 레이싱 라인에서 자신감을 줍니다. 인테리어 ampersand tech 2시 40분. 실내는 드라이버 중심입니다. 디지털 계기판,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마감으로 럭셔리하면서도 레이싱카의 요소를 잃지 않았어요. HUD, head-up display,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connectivity 옵션도 충분히 갖춰져 있어 일상 주행에서도 편리합니다. 편의사양 ampersand 안전 3시 10분. Adaptive cruise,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등 필수 안전 사양들이 포함되어 있고 고성능 브레이크와 전자식 differential lock으로 고속에서의 안전성과 제동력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